늘 작업복을 입고 생활하는 유진 씨가 오늘은 옷차림이 좀 다릅니다. 중요한 약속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 여기 저희 거래처이기도 하고 저희 굴을 전문으로 하시는 업체거든요. 거기 좀 방문도 해서 좀 모르는 것도 좀 배우고요. 궁금한 것도 좀 물어보고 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통영에 부는 찬바람은 굴의 계절이 시작됐다는 신호. 지금은 조개만 취급하지만 품목을 확대해 굴까지 중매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굴을 공부하기 위해 현장 수업을 온 셈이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다이브에서 왔어요.
<laughs>
저, 저리 계단으로.
예, 들어갈까요?
예.
예. 직접 중매인도 하시고요.
아,
경매를 받아서 판매를 하시거든요.
뭐, 베리거든요.
아, 예. 어머, 감사합니다.
설렘을 안고 작업장 안으로 들어서는데요.
예, 예. <laughs> 어, 잠깐까지. 감사합니다.
통영을 대표하는 특산물답게 이 넓은 작업장이 굴 하나로 꽉 차 있습니다.
보이고.
사진까지 촬영하며 열정을 불태우는 유진 씨.
장꿀.
아, 당, 예, 예, 단거.
잘지에 장꿀.
예.
이런 굵은 거, 조금, 중, 중꿀.
아, 이게, 예, 예. 아, 예, 예.
큰꿀은 이만한데 아직 안 나와요. 그는 경매해야 나오거든요.
아, 예. 네. 저 혹시 좀 가격은 좀 많이 비싼 거예요?
장게도 비쌉니다.
싼 게 더 비싸고.
예.
아, 왜 그래요?
까기가 힘드니까.
아, 자라가지고.
만약에 꿀 깐다 키로로 돈을 준다는 거죠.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거 노는, 이거는 만약에 하루에 까면은 삼십 킬로그램 가면 이거는 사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깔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비싸요. 김장철에 다 비쌀 때는
예, 예. 예, 예.
똑같이 다 비싸.
아, 똑같이 다 비싸고.
꿀, 꿀 자체가 귀하거든요.
예, 그쵸.
예. 그 지금은 새꿀이 아직 안 나왔거든요.
오, 예. 예, 예.
원래 하얀 게 새꿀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거는 이 전체가 하얗거든요. 전부 다 이 색깔이 돼야 돼.
예, 예, 요거, 요거.
전부 이렇게 돼야 이제 시월 말부터 이제 이렇게 나오기 시작을 하지.
어, 예, 예. 예, 예.
그리고 유월 달까지 대체.
끝날 때까지 나오고. 아, 예, 예.
그 기본적으로 알고 있죠.
어, 예, 예,
삼월 달, 사월 달 드셔도 되는데 맛이 지금보다는 조금 떨어진다고 봅니다.
맛있게 먹을 줄만 알았지 굴의 종류가 이렇게 다양한 줄 지금껏 몰랐답니다.
이 같은 그 도매상들한테 주는 사람들은 아홉 가지로 거래를 하거든.
예, 예.
근데 일반 택배하는 분들은 그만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두 가지밖에 안 해요.
아, 예. 어, 그죠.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우리는
일 차 손질을 마친 굴을 자동으로 세척해주는 기계인데요. 유진 씨네 가게에선 못 보던 새로운 풍경입니다.
기계를 보니까 또 기계 욕심이 나네요. 저희한테 아직 이런 기계는 없거든요. 바지락 세척기는 있는데 아직 이 공정은 아직 없어요. 멋있네요, 이런 거. 저희는 일일이 다 손으로 하거든요. 근데 기계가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장님, 이런 기계 같은 걸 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이제 주문 제작을 합니다.
아, 주문 제작이요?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요 만드는 전문가들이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달라 해가지고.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이게 처음 봐가지고.
아, 그래, 예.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딱 하면은, 이러면 이 두 군데에서 걸러지고 굴만 넘어가거든요. 자, 이제 깨끗한 물만 넘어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예, 예.
여기서 씻어주면 여기서 빼고.
예, 예, 예. 오. 기계가 참 좋네요. <laughs>
이건 천, 천삼백만 원이에요.
이게요? 우와. <laughs> 비싸네.
기계에 마음을 홀딱 빼앗긴 유진 씨. 깨끗한 통영바다의 물을 한 번 더 여과해서 세척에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물질을 제거하는 건 물론 살균 작업까지 동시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빛이 나는 것 같아요, 불이. 반짝반짝한 게. 애들이 막, 오, 진짜.
통통하게 살이 오른 통영굴은 시월 말부터 본격적인 출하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굴 작업하는 과정을 이렇게 가까이서 바라본 건 유진 씨도 처음.
진짜.
그거는 다 버리는 거예요.
이거, 아, 그쵸. 이거, 이게 왜 있는 거예요?
이 알박이라고 기계처럼 되면은 나옵니다.
아, 예, 예.
이거는 먹으면은 설사도 하고 그래서 저희들이 다 골라내요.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아, 예, 예. 감사하죠. 이런 걸 귀한 정보 어디 가서 배우겠어요. 못 배우죠. 아, 너무 감사한 선배님이세요.
많은 것을 보고 느낄 수 있었던 현장 학습. 조개와는 또 다른 굴의 매력에 푹 빠졌는데요.
사장님, 올해 굴 시세가 잘 나올까요?
예, 오늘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홍, 홍보 잘 해가지고 나오면 고생하십시오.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직접 굴을 만져보니 유진 씨는 더 욕심이 나는 것 같다고 합니다.
너무 좋으신 사장님 만나가지고 좋은 정보도 많이 듣고, 네, 이게 굴 종류에 대해서 저는 진짜 작은 거 큰 거밖에 몰랐거든요. 근데 굴 종류가 아홉 가지나 된다는 사실에 또 놀랐고요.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알고 있었던 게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네, 기계도 너무 새롭고 또 좋은 정보도 또 알고 가고요. 네, 저런 정보는 진짜 이런 데 와서 봐야만 알 수 있거든요. 정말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아요. 대박이다.
올겨울이 지나면 통영 위판장에서 굴을 중매하는 유진 씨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